아스타잔틴의 놀라운 효과. 루테인과 아스타잔틴 선택 가이드. 눈 건강을 위해 제가 선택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고려은단 루테인 지아잔틴 아스타잔틴입니다. 요즘 컴퓨터와 스마트폰 사용이 많아서 눈이 피곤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됐어요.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복용할 수 있고 루테인과 지아잔틴, 아스타잔틴이 함께 들어있어 눈 건강에 정말 좋답니다. 캡슐도 작아서 목 넘김도 부드럽고요. 한 달 정도 복용해봤는데 확실히 눈이 덜 피곤한 느낌이에요. 특히 장시간 화면을 봐야 할 때 큰 도움이 되네요. 믿고 먹는 고려은단 브랜드라 더욱 안심되고요. 눈 건강 걱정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오늘도 제 리뷰가 도움이 됐다면 이 아이템에 5점 주고 싶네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고려은단 루테인 지아잔틴 아스타잔틴입니다. 요즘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 눈이 피로해지기 쉬운데 이 제품이 정말 도움이 되더라고요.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복용할 수 있고 루테인 외에도 지아잔틴과 아스타잔틴이 합쳐져 있어서 눈 건강에 필요한 성분을 모두 챙길 수 있어요. 알약 크기도 작아서 목 넘김도 부드럽고 위에 부담 없이 잘 넘어가더라고요. 저는 사용하면서 눈의 피로감이 줄어드는 걸 느꼈고 특히 장시간 화면을 볼 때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. 고려은단의 신뢰도 높은 브랜드라 더욱 믿음직스럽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챙겨 먹어야겠어요. 여러분도 눈 건강이 걱정된다면 꼭 한번 써보세요. 오늘도 건강한 눈을 위해 이 아이템 5점 드릴게요.